바이든이 아직 불안한 이유. 지금 바이든이 네 군데 중에서 한 곳만 먹어도 당선이라는데 엘지 트윈스는 네 게임 중에 한 게임만 이겼어도 이 등 했던 걸 그걸 못 이겨서 사 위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자, 어제도, 어제도 졌어요? 그래요? 오늘 딩고 킬링벌스 주인공이랍니다. 아, 송민호. 어, 송민호네. 와. 아, 근데 나, 이거, 나 제일 신기한 게 딩고에 주펄님이랑 침착맨님 이게 나와서 노래 부르는 게 나 너무 신기하던데. 나 이제 개, 지, 지, 진짜 신기해. 어, 이거 뭐지? 여러분, 농심이 세계 오 대 라면 회사에 등극했습니다. 농심 해외 매출 십억 달러 신기록, 세계 오 대 라면 제조사 등극. 오, 와, 대박이네. 농심이 신라면 맞죠? 농심 신라면. 근데 솔직히 신라면 존나 맛없어졌다 하, 해도 신라면만큼 또 맛있는 게 없어. 찾아보면. 공인중개사 성적 잘 나온 서경석 인터뷰. 서경석 씨. 기적 일어났다. 일 차 시험 가채점 결과 합격. 내가 잘한 거지 에드월이 잘한 게 아니야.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거 있어. 에드월 얼마 벌었을까? 진짜 조 단위로 벌었겠지. 진짜 조 단위로 벌었을 것 같은데. 어, 현시각 바이든 테마주. 테마주요. 대표가 바이든이랑 같은 학교 나오고. 저기 게맛살 만드는 회사라고 하네. 일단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나 이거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그냥 올랐다는 거 아닙니까? 뭐야 이거? 유승준 군대 갔다. 어. <laughs> 어, 이거, 이거는 좀 그, 소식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서울시 마스크 착용 의무화했답니다. 십일월 사일부터, 아, 십사일부터 뭐 안 하면 과태료 십만 원 때리는 것 같네요. 위반 행위 적발 시 당사자에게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지도하고 불이행 시 질서 위반 행위 뭐 규제법의 절차에 따라 과태료를 부과한답니다. 위반 횟수와 관계없이 마스크 미착용 당사자에게 십만 원 부과. 하, 근데 아, 근데 나 나가면 마스크 안 사는 사람들 꽤 많던데. 그리고 등교 후 휴대폰 일괄 수거, 인권이 학생 인권 침해다. 어, 매일 아침 조례 시간에 휴대전화를 수거하고 종례 시간에 돌려주는 한 고등학교의 생활 규정은 학생들의 기본권을 침해한다는 국가인권 뭐 위원회의 판단이 나왔어. 와, 근데 진짜 시대가 다르긴 다른가 보다. 우리 핸드폰 걸리면 그냥 대가리 밀었어야 되는데. 그날 씨발 그 뭐야 대가리 밀거나 반성문 쓰거나 아니면 아예 핸드폰을 안 줘 그냥 한 달 뺏어가지고. 진짜 너무 달라졌다. 그리고 요즘은 아 그럼 요즘은 여러분 이런 거 상상도 못 하겠네. 어 씨발 너 머리 왜 이리 길어. 이게 여기 구렛나루 끌고 가가지고 여기만 다 잘라버리는 거지. 그러면 여기를 안 자를 수가 안 자를 수가 없어. 여기만 길어가지고. 그리고 절대 못 하겠네. 어 이거 뭐 라디오스타 노빠꾸 시절 가능했던 토크 컨셉. 라디오스타 옛날에 재밌었지. 알 수 없는 치명적인 매력. 어, 박미선을 사로잡은 개그계의 옴므파탈. 어, 이, 이봉원. 매력 있는 거예요. 뭔가 치명적 매력을 갖고 있어요. 미묘한 신경전 두 여자의. 자기는 그만큼 매력 있다는 거야. 오늘 컨셉트가 뭐예요? 어, 처음. <laughs> 그렇죠. 박미선 씨 머리는 하다가 만 거죠. 어, 최대한 잘하고 온 건데 두 시간 하고 온 거거든요. 어, 내 여자야 남의 거 신경 쓰지 마요. 어, 이런, 이런 표현 처음이야. 시트콤에서 윤종신 씨가 남편이죠. 어, 제 남편이에요. 시트콤 남편, 현실의 남편. 여기 가나 저기 가나 남편. <laughs> <laughs> 남편 복은 없다 얘. 연하남과 베드신을 찍으셨다고. 어, 상대 연하남, 어, 금시초문. 어, 베드신인데 옷을 다 입고 그만 잘까? 아 몰라. 이거 뭐 하여튼 전체 관람가 베드신. 그래도 베드신이잖아요. 뭐 벗고 찍든지 마음대로. <laughs> 저기 이경실 씨가 너무 터치하는데 박미선 씨도 가만히 계시네요. 내가 못해주니까. <laughs> 어, 지금 눈이 잠깐 마주치니까 어, 두 분은 어떤 관계입니까? 어, 두 분 인사 좀 놔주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몇 년도 데뷔지? 어, 나 팔십사 년이야. 난 팔십팔 년 데뷔. 음. 한때 좋아했던 오빠. 알고 보면 왕비 박미선, 정자왕 이봉원, 어, 일 대 김성수, 이 대 김구라, 삼 대 이봉원. 어, 김성수 씨가 나랑 붙었잖아요. 왕중왕전. 게임이 안 되더라고. 음, 왕중왕이야. 자기 너무 <laughs> 잘하다. 왕비라서 행복한 적 있어요. 에? 패배했어요. <laughs> 아니 이때 근데 진짜 저 노빠꾸긴 하네. 어. 이거 옛날에 여러분 세 바퀴가 진짜 존나 셌었어요. 세 바퀴가 진짜 개재밌었는데. 하, 근데 이제, 근데 이제 요런 거 하면 좀 말 좀 나오지 않을까? 아니, 아, 안 나올라나? 나, 나오나? 아니, 나 지금, 나 지금이 무한도전 때보다 더 심한 것 같아. 그런 것 같지 않아요? 나 무한도전 때보다 더 심한 것 같아. 애인 없는 사람 특. 캔디슬. 김이슬님? 너무, 근데 너무 사기, 이거 너무 사기 조합인데? 청바지에 흰 크롭티는 좀 너무 사기인데. 이천이십 미스 코리아. 근데 요즘 진짜 여러분 그 운동, 그 운동이 아니고 그 등산하는 거 있잖아요. 등산 진짜 레깅스가 그걸 진짜 대세랍니다. 전부 다 레깅스만 입는데요.
링스 너무 사기야. 누가, 누가 발명했을까? 여러분, 이천이십일 쉐보레 콜벳 실버 색상이랍니다. 쉐, 이게 쉐보레라고? 개 이쁜데? 원래 쉐보레 그 노란색 그 약간 그 보건소 모양 그거 아닌가? 와, 진짜 이쁘다. 개 이쁘다. 와, 씨, 뭐 아스라단데? 여러분, 내가 막 제가 좀 이게 약간 상상을 해봤는데, 이런 쉐보레 콜벳이나 이런 거 거의 막 이억 넘잖아요. 막 롤스, 뭐 롤스로이스 이런 거. 롤스로이스 자동 주차하다가 뒤차 박으면 어떻게 돼요? 그러니까 뒤차 박힌 사람 인생 끝나는 거예요. 아, 과실이 백 대 영이에요, 그거는. 아니, 나는 롤스로이스나 이런 진짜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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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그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이런 거는 지가 아무리 잘못 안 해도 구 대 일만 나와도 인생 조진다는 말을 들어가지고. 근데 내가 차에서, 아, 그 뭐야, 해운대에서 람보르기니 한 번, 한 번 처음 봤거든. 진짜 거의 뭐 모세의 기적입니다. 옆에 아무도 안 가고요. 혼자, 혼자 삼 차선 써요. 진짜 옆에 아무도 안 가. 복근 인증 대참사. 내년까지 복근 완성한다. 수륙챙인가? 뭐지? 어, 수륙챙. <laughs> 어. 어. <laughs> 여러분, 맥도날드에서 딸기 칠러 재출시한답니다. 어, 뭔지 모르겠습니다. 정말 별로 막 그런 맛있어 보이지 않는데.
아, 맥도날드 이런 거 맛없어. 맥도날드 버거가 맛있지. 이런 거는 롯데리아 가야 돼. 이런 류는 롯데리아야. 어. 여러분, 여자랑 길게 카톡하는 방법이랍니다. 이거 좀 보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거 막 그런 내용 같은데. 내일 바빠? 오빠 진짜 애들이랑 있다고 했는데 왜 자꾸 카톡해요? 안 그래도 오빠랑 카톡하는 거 쪽팔린데 애들 많은데서 자꾸 오빠한테 카톡 오니까 짜증나니까 그만하세요. 어... 호호. 야, 아예 여자랑 카톡 안 하는 게 나아. 그게 그 거울 보면 딱 대충 사이즈 나오잖아, 맞지? 여러분 또 거울을 보면 사이즈가 나올 거잖아. 카톡 자체를 하면 안 돼. 나는 그 생각을 했었어. 남중남고 공대라서 여자를 만날 기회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거 아닙니다. 내, 내 옛날에 노가다 할 때도 내 진짜 잘하는 내 그 옆에 진짜 잘생긴 사람 그 친구 한 명 있다 했잖아요. 그 에이전트 H 그 H 교관님 키 큰 버전이라고 보면 되거든. 그냥 노가다 하는데도 여자들이 지나가면서 번호 물어봐. 그냥 그냥 진짜 지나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물어봐. 그리고 초콜릿 그걸 초콜릿 데이 파, 그 발렌타인데이라고 하네요. 진짜 초콜릿이 지, 자기 기숙 그러니까 기숙사 그, 그 뭐야 관물대 그 안에 못 넣을 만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내가 옆에서 계속 먹었었어. 진짜 한 일주일 내내 먹어도 안 줄어들었었어. 근데 그것도 내가 그거 내가 그거 했었어. 진짜 용기가 안 나는 여자애들은 나를 불러서 좀 전해달라고 했었어. 그래갖고 내가 먹고 <laughs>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걔랑 내가 친하니까. 아니, 근데 그런 말 했었지. 당연히 내가 그냥 말 안 하고 먹진 않고 그건 진짜 양아치지지. 받고 내 친구한테 말하고 이거 저기 뭐 몇 반 그 뭐야 저 어디야 뭐 유아교육과 거기 뭐 누구 누구라 누구 애가 주 그 꼭 이렇게 쪽지 같은 거 적어놨더라고. 주는데 걔는 초콜릿 오늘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냥 너 먹으라고 줬었어. 아, 내가 맨날 먹고 이랬어. 아니, 이게 왜 눈물 흘릴 일이지? 나는 초콜릿을 먹었는데. 사람들 존나 이상하네.
개꿀인데. 수닝 솔로랭크 고위탈출 소프엠 징계. 씨발이 무슨 말이야. 어, <laughs> 수닝의 저걸로 소프엠, 어, 레강주의가 팀으로부터 징계를 받았다. 어, 소프엠의 게임 <laughs> 부정 행동에 대해 한 달간 월급을 삭감한다고 발표했다. 소프엠은 최근 솔로 랭크에서 에이케이에프, Away from Keyboard라고 불리는 탈출을 자주 한 것으로 알지. 어, 아, 그래? 와, 근데 이거, 근데 여러분, 탈주하면 어느 정도 해야지 징계 먹나요? 아, 나 그때 진짜 씨, 나 진짜, 하, 나 그때 무한 재접속버그 걸려가지고, 그거 되니까 진짜 그 뭐야, 그, 아예 게임 안 한 걸로 나오잖아. 그거, 아, 그 신고 받아갖고 정지당할까봐 개, 개쫄리던데. 손톱 다섯 개 한꺼번에 깎을 수 있는 손톱기에. 이 시간에 다 깎았겠다. 아니, 지금 이거 맞출 시간에 다 깎았겠다. 하, 이 근데 손톱이 이제 잘못 자르면 지옥이, 지옥으로 될 수 있어. 가끔 가다가 손톱 너무 깊게 잘라가지고 살 찝힐 때 있거든. 아, 그럼 진짜 일주일이 좀 개오버야. 삼성그룹의 전설적인 샐러리맨 이수빈, 육십오 년 제일제당 공채 육 기로 입사해서 칠십사 년에 구 년, 구 년 만에 제일제당 이사가 됨. 칠십칠 년 삼 년 만에 사-, 제일모직 사장이 되고, 칠십팔 년 제일제당 사장, 제일합성 사장, 팔십사 년도에 삼성항공 사장 되고, 팔십오 년에 삼성생명 사장 됨. 구십일 년 삼성증권 사장 되고, 어, 그 회장실 비서실장, 구십오 년도에 삼성생명 대표이사 회장, 이천이 년도에 삼성생명 회장. 처음부터 시작해 끝까지 오른 삼성의 전설적인 샐러리맨. 이천팔 년 이건희 회장이 그 뭐 하여튼 뭐 경영일선에서 물러나자 약 삼 년간 회장 대행을 맡아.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채로 올라와서 회장까지 간 거네요. 와, 대박이다. 근데 맨날 취업, 취업 처음 할 때 회사에서 그 얘기 했었는데, 상빈아, 너가 여기서 조금만 일 더 하면 내가 한번 위에 좀 사람들한테 말 한번 잘해주겠다고.
그럼 나중에 네가 이 회사를 인수받게 된다면 <laughs> 그런 소리 존나 많이. 그게 내만 들은 건 줄 알았는데 전부 다 들었어. 아, 재미로 하는 거 아님. 술만 취하면 맨날 그 얘기했어. 아니 근데 왜 강팀한테는 씨발 존나 잘 비비는데 왜 약팀한테 왜 이렇게 약하지? 수비가 좀 약간 안 좋아서 그런가? 이십에서 이십일 선 도전 파괴 확률 칠 퍼센트 결과 파괴. 십에서 십사 도전 파괴 확률 영 점 육 퍼센트 파괴됨. 십삼에서 십사 파괴 확률 일 점 삼 퍼센트 물론 결과는 파괴. 십에서 십사 파괴 확률 영 점 육 퍼센트 결과는 짤과 동. 와, 돌아버리겠다. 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은데. 글 쓰는데 또 터짐 일 점 삼 퍼센트. 모든 게 두 시간 동안 벌어진다. 근데 메이플템도 막 억대로 거래, 거래되나요? 아, 억은 없어요. 리니, 리니지보다는 막 그렇게 비싸게 그게 안 되네.